아니요, 잘 모르겠어요.
저는 그냥 얼굴 보라고 있는 용인 줄 알고 있어요.
나쁜 사람들이 있으면 한번 거울로 살짝살짝씩 보라고 있는 용도 같아요.
아, 처음에 몰랐는데 앞에 들어갔는데 뒤에서 누가 나오는 거 이렇게 보여가지고 참 좋은 거울이라 생각이 들어갔다고.
여성 안심도시 조성을 위해서 안심거울 설치를 하게 되었는데요. 요즘 여성 대상으로 성범죄들이 이제 증가함에 따라서 범죄를 예방하고 화장실을 이용하시는 시민분들이 심리적 안정감을 좀 가지실 수 있게 설치하게 되었습니다. 현재 오십이 개소에 설치되어 있고요. 필요하면 더 선정해서 설치할 계획입니다.
어, 한 오십 퍼센트는 효과 있지 않을까요? 이 옆에서 이렇게 살짝살짝씩 보면 조금씩 더 도움이 있어서 좀 빨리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많은 효과를 보일 것 같아요. 거울을 보니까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보여서 아주 효력이 있을 것 같아요. 참 잘했어요.
이게 무심코 그냥 지나가다가 안 볼 수도 있고 자기 얼굴 보다가 깜짝 놀라서
누가 따라오는 것 같을 때 대놓고 뒤를 보기 어렵잖아요. 그럴 때 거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효과가 있고요. 따라오는 사람도 자신의 인상착의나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범죄 심리를 조금이나마 위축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효과로 인해 설치하게 되었습니다.
저는 목소리가 좀 커서 도와달라고 요청할 것 같아요.
핸드폰으로 일일이에 그 신고를.
저는 일단 무서워가지고 도망부터.
화장실 안에 있으면 비상벨을 누를 것 같아요.
소리를 질러야지. 보이면 소리도 지르고 그래도 예방 차원이 되지요.
제가 앞에서 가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온다는 거를 거울에 비쳤을 때 살짝 옆으로 비켜갈 것 같아요. 난 들어가서 문 잠글 것 같은데. <laughs> 난 도망갈 것 같아.